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나가려고 준비를 했고 오늘은 어디를 갈 거냐면 축구 보러 갑니다. AFC 챔피언스 리그라는 거를 한대요. 근데 전북현대랑 에프씨 셀랑고르가 말레이시아에서 경기 일정이 잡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우리나라랑 같이 경기하는 일정이 자주 있는 건 아니니까 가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미 저희는 좀 예매를 해놨고 오늘 그 경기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이제 야구를 더 좋아하고 축구는 윤호 때문에 가끔 몇 경기 본 정도긴 했는데 말레이시아 축구장을 전에도 몇 번 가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항상 좀 재밌고 분위기가 좋았어가지고 오늘도 재밌게 경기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은 저희가 계속 말레이시아 국가대표 경기를 보러 갔었어요. 그리고 한국 팀 경기를 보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전북현대를 응원하면서 경기를 좀 한번 봐볼까 합니다. 오늘 이제 윤호가 퇴근하는 시간 맞춰서 제가 그쪽으로 가서 저녁 먹고 같이 축구장 가기로 했거든요. 가서 재밌게 한번 보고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축구장으로 가보시죠. 오, 사람. 저희는 엘알티 내렸습니다. 여기서 가까워?
여기서 한, 한 십 분, 십오 분 걸어가면 될 것 같다.
어.
저기 앞에 유니폼 입은 사람들 좀 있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호 만나서 저희는 경기장 있는 역까지 지금 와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어떻게 전망하시는지?
경기 근데 전북이 이기지 않을까 무난하게?
아, 그래? 근데 진 전적이 있잖아.
어.
아, 그 울산이었나?
아, 아, 그건 울산이야.
아.
그거는 <laughs> 거짓 정보 말하지 마.
<laughs> 아, 그래.
그 울산이었어, 그거는. 어.
근데 약간 일군 선수들이 많이 못 오는 거 아니야?
안 올 것 같, 안 왔을 것 같은데 느낌에.
음.
어, 확인 안 해봤지만.
아, 우리 가는 경기장 이름이 뭐야?
엠비피제이 스타디움.
음. 근데 여기 와보니까 케이엘 저희 지금 미드밸리 있는데 중심 쪽에서 왔는데 중심에서 한 엘알티 타고 이십오 분?
삼십 분 정도?
어, 삼십 분?
어.
뭐 그 정도여가지고 그렇게 뭐 접근성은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걸어가는 길도 말레이시아답지 않게 아주 잘 되어 있어.
어, 포장이 잘 돼 있네.
어, 이런 길이 그렇게 인도가 많지 않은데 아직까지 굉장히 걷는 길이 괜찮게 되어 있다.
그러니까, 어.
아무튼 저희는 경기장 지금 가고 있고 경기장 가서 다시 한번 카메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스타디움 보이고
누가 누가 어디 있는가?
굉장히 한산하구만.
그러니까.
어머, 윤호 저거 봐.
어머!
<laughs>
어머!
와, 뭐야?
Five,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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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완전 럭키 비키.
럭키 비키다 진짜. 너 들어간 줄 알았어.
와, 발만 대면 들어가는 거였는데.
어떡해.
어떻게?
지금 첫 시간에 이 대
오 분 만에 오 분 만에 두 골 먹힌 거지.
이 대 영 됐어요?
이 대 영 됐어. 전반도 안 끝났는데 아직까지 슈팅 없다. 내 기억에 슈팅이 없었다.
무슨 알지?
아,
한 골 넣었어요.
망했어. 아, 이런, 이런, 어, 괜찮지.
어, 그래도 전반에 망했으니까 어, 어 괜찮다.
어, 이런 괜찮지.
어.
어. 좋아. 누가 넣는지 모르겠는데.
어.
좋습니다.
전반에 망했다. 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가 지금 이렇게 잠긴 이유는 아마 감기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영상이 조금 순서가 바뀌어서 나갈 것 같긴 한데 지난주에 친구들이랑 좀 이박 삼일로 놀러 다녀왔어요. 거기 다 갔다 와서 약간 피곤했는지 목이 좀 아프고 열이 약간 나서 감기 기운이 있었거든요. 코로나일까 싶어서 코로나 검사를 해봤는데 코로나는 아니었는데 이제 뭐 목 아프고 열나고 한 걸로 봐가지고 약간 몸살 감기가 걸렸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조금 이제 괜찮아졌는데 어제 또 축구장까지 갔다 왔더니 목이 다시 잠겼습니다. <laughs> 요즘에 조금 바쁘게 지냈더니 약간 체력이 떨어졌나 싶기도 해가지고 건강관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번 주도 약속이 좀 있다. <laughs> 어, 오늘은 사실 윤호 생일이에요. <coughs> 어, 원래 윤호가 생일에는 보통 이제 연차를 내고 출근을 안 하는데 제가 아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이제 주말에 놀고 와서 월요일날, 일요일 밤부터 해서 월요일에 아픈 거거든요. 제가 좀 열도 나고 이래서 윤호가 그때 연차를 썼어요. 근데 윤호가 올해 연차가 거의 없어요. 왜냐면 방콕을 좀 많이 왔다 갔다 하느라고 연차를 많이 써가지고, 그리고 저희가 다음 달에 한국도 살짝 긴 일정 일주일 정도 이제 다녀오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저기 연차를 다 쓰다 보니까 윤호가 지금 남아있는 연차가 거의 없어가지고 월요일에 또 저 때문에 쉬기도 했고, 그래서 오늘은 출근을 하는 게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대신에 이제 저녁 때는 메이랑 션이랑 여기 한국식 중국 음식점 가가지고 저녁 먹고 놀기로 했거든요. 어, 선물은 그냥 이번에는 배드민턴 채를 <laughs> 선물을 해주기로 했고, 그 외에 이제 다른 이벤트는 없고 오늘 친구들이랑 저녁 먹고 토요일에 이제 윤호 동생이랑 저녁 먹고 이렇게 보내기로 했는데, 그래도 조금 아쉬운 것 같아가지고 뭘 해줄까 하다가 케이크를 조금 작게 만들까. 근데 뭐 저는 베이킹을 잘 하고 이런 건 아니어가지고 뭐 이렇게 대단한 케이크를 만들 순 없을 것 같고, 얼마 전에 흑백요리사 둘 다 좀 재밌게 봐가지고 거기에 그 밤 티라미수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그 한국 편의점이 없으니까 편의점 재료로 만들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냥 뭐 생크림이랑 뭐 크림치즈, 마스카포네 치즈랑 그리고 여기도 맛밤 비슷한 걸 팔긴 하거든요. 뭐 그런 거 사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밤 티라미수를 좀 만들어 볼까? 그래서 그거 저녁에 가져가서 같이 생일 축하하고 이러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 만들어 보는 거여서 맛을 보장할 수는 없겠지만 뭐 그냥 그래도 이벤트로 <laughs> 받아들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일단 장을 봐와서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 보러 가보시죠.
저는 장 보러 왔습니다. 말레이시아 곧 그 인도계 휴일 디파발리라는 휴일이어가지고 선물 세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전 아무튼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이렇게 사왔고 이거 거의 백 링깃 정도. <laughs> 그러니까 한 삼만 원? 뭐 요 정도 들었습니다. 이거 레시피를 좀 찾아봤는데 그 나폴리 마피아가 인스타그램 채널에 올려준 레시피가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또 밤퓨레가 들어가는데 여기 마트에서는 밤퓨레를 못 찾아가지고 그냥 맛밤으로 할 거라서 그냥 약간 레시피 여기저기 올라온 거 조금 조합을 해가지고 이제 제 나름대로 그냥 대충 요리 망하는 사람들 특 아니냐며 있는 걸로 안 하고 약간 내 마음대로 살짝 조합했다. 어, 근데 일단 에스프레소가 필요해가지고 음, 믹스커피 파우더 쓸까 하다가 집에 좋은 원두도 있고 모카포트로 내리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모카포트로 커피를 내려보려고 합니다. 아, 저 여러분 그라인더 샀어요. 이거 그렇게 좋은 거 아니고 그냥 한국에서는 알리 그라인더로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쇼피에도 파는데 이거 되게 가격 저렴하거든요. 한 칠십 링깃이었나? 그 정도인데 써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저 요 그라인더 써서 커피 갈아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모카포트는 한 십 클릭 정도면은 분쇄도 얼추 맞다고 해가지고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음. 해서 한국에서 커피 막 진짜 엄청 열심히 찾아 마실 때는 그라인더 쓰다가 어느 순간 이거 가, 어! 아, 이거 떨어졌는데 옆에 휘어서 이거 안 들어가네? 아씨. 이거, 아, 이거 사서 두 번 썼거든요? 근데 방금 얘를 떨어뜨렸어요. 이, 아, 이거 휘어가지고 얘가 안 들어가는 것 같아. 어떡해.
아씨, 이거 어떡하지? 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쉽게? 하, 아니 여러분, 여기 말레이시아 아래 바닥이 다 그 대리석이잖아요. 저처럼 파괴왕들은 여기다 뭐 떨어뜨리면 다 박살나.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와, 이럴 수가. 그냥 오, 됐다. 오, 어떻게 끼워 넣었어요. <laughs> 아, 여기 대리석 바닥 저 진짜 싫어요. 대리석 바닥에 그릇만 살짝 떨어뜨리고 뭐만 살짝 떨어뜨려도 다 완전 박살나가지고. 오씨, 다행이다. 나 아무튼 이거 이번에 한국에서 윤호가 뭐 시킬 거 있다 그래가지고 저도 그냥 커피 빈 하나 같이 주문했거든요. 이거 언스페셜리티에서 주문한 건데 맛있더라고요. 모카포트로 커피 내려서 만들면 맛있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얘를 갈아보겠습니다. 오, 이거 되게 다행이다. 이렇게. 다 됐다. 그러면 집에 모카포트가 있는데 이거 모카포트 좀 큰 거거든요. 어, 좀 모자랄 것 같은데 이거 워낙 커서. 아무튼 아예 조금 더 갈아야 되겠다. 요렇게. 와.
커피 남은 거는 바로 먹겠습니다. 요거 밤 두 개 넣고 이게 백이십 그램이거든요. 근데 토핑할 거 하나 빼놓을게요. 여기에 우유 백이십 밀리리터. 얘는 지금 이렇게 갈렸거든요. 요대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식으면은 마스카포네 치즈랑 생크림이랑 해서 섞으면 될 것 같아요. 음흠. 그리고 이제 마스카포네 치즈에다가 밤 페이스트 만든 거를 좀 섞어주려고요. 넣고 얘는 냉장고에 다시 잠깐 넣어놓고, 그리고 생크림 한번 쳐보려고요. 집에 휘핑기 기계는 없어서 손으로 한번. <laughs> 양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아! 이게 한 개예요. 이거보다 더 하진 못할 것 같아. 으아! <laughs> 너무 힘들어. 이게 한 개야. 이거 넣고 이거 이제 다시 냉장고에 잠깐 넣어놓을게요. 좀 찾아봤더니 버번 위스키 넣는 레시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넣어볼게요. 진짜 요만큼만? 향만 나게.
크림을 깔고 이제 타이즈를 또 하나. 이거 얼렸다가 갈면 된다고 해가지고 얼려놨어요. 난리가 났네. 음, 치우는 건 나의 몫. 마지막에 데코로 맛밤 하나 남겨놓은 거랑 요거 타임 올려서 끝. 아, 얘네 뚜껑 닫아가지고 냉장고에 좀 넣어놓을게요. 아니, 지금 나, 나가려고 나왔는데 얘 왜 이래?
있는 줄 알고. 아, 왜 저래? <laughs> 깜짝이야. 왜 이래?
아, 무서워. 아, 너네 거기 가는구나. 아, 누가 지나가다 보면 <laughs> 무섭겠어. 저희는 저녁 먹으러 여기 왔습니다. 짠.
It's good.
야?
Yeah, I would say it's good.
오늘 그의 생일이기 때문에 먹으러 갑니다.
와.
으, 와우.
와.
아, 포션이 크다.
와, 씨.
응?
오. Thank you.
오. 오늘 했어, 오늘.
아, 이혼해서 명한 거 아니야?
먹어, 먹어. 괜찮아.
먹어보자, 먹어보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 오, 오. 음.
음, time, time.
타임.
For decoration. But I think 안성재 hate it.
<laughs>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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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I will feel it. Don't worry about it. I will feel it. 와, 이거 만들어 고마워.
저희는 생추어리 왔습니다.
아이고, 너무.
아, 왜? 아, 네, 바이바이.
와이파이.
아이고, thank you.
Yes, thank you. 어, sorry, sorry.
<laughs> 축하해. <laughs> 여러분, 다음 날입니다. 목소리가 여전히 돌아오지 않았지만 어제 윤호 생일 기념해가지고 잘 먹고 왔고, 오늘은 금요일인데 윤호가 재택근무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음식을 좀 만들어 먹을까 하는데 얼마 전에 백종원 유튜브에 트리플스타 나온 거를 봤어요. 근데 거기에서 파슬리 페스토 볶음밥 하는 게 나왔는데 그거 좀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재료를 좀 사놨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만들어 볼까 싶습니다. 보기에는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았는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레시피 자체는 간단한 것 같거든요. 파슬리랑 고수랑 올리브오일이랑 잣, 레몬, 연두, 연두는 없으니까 다른 조미료를 좀 넣을게요. 소금, 설탕이랑 fish sauce 이렇게 넣고 그냥 갈아서 페스토를 만드는 건데, 근데 파슬리 빼고 그 유튜브에서 정확한 분량이 안 나와가지고 그냥 대충 감샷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슬리 백 그램 넣더라고요. 그래서 파슬리 백 그램을 진짜 많아. 근데 이거 한 번 먹을 분량은 아닌 것 같고, 네, 만들어 놓고 이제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파슬리 그냥 조금 잘라갖고, 그리고 고수는 한 줌? 이 정도 넣을게요. 올리브 오일은 조금 넉넉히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음, 일단 한 여덟 스푼 넣어봤고, 사실 볶아서 넣으면 좋다고 했는데 거기에서도 볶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냥 넣을게요. 이것도 계량이 나오질 않아서 한 두 스푼 넣을까? 대충 그 정도 돼 보였으니까 두 스푼? 조금만 더 넣고, 그 다음에 소금 약간, 설탕 약간, 설탕 한 반 스푼? 간 안 맞으면 나중에 맞추면 되니까 그냥 조금 넣고, 피시소스 한 반 스푼? 요렇게 해서 갈아주면 끝이거든요. 네, 잘 갈릴지 모르겠네. 파마산 치즈 넣는 거 깜빡했어요. 이거까지 이 정도? 이렇게 해서 갈아볼게요. 음. 아이고. 도토리방망이가 있어야 하나 봐. 어, 이걸로 하니까 되네. 음. 이렇게 페스토 만들었습니다. 꽤 힘겹게 갈아냈다. <laughs> 레시피에 백김치가 들어간다는 사실을 지금 알았다. <laughs> 근데 집에 백김치는 없으니까 그냥 김치를 씻어왔습니다.
밥에다 계란 넣는데 원래는 하나 보니까 들어가는 것 같은데 밥 양이 조금 더 많고 계란이 좀 큰 편이 아니어가지고 두 개 넣겠습니다.
써보자.
그게 뭔가 레시피를 되게 정확하게 얘기해 준 게 아니어가지고.
음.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파슬리인가?
난 맛있는데 맛있니?
맛있다. 맛있다.
응, 난 맛있어. 음,
음. 어, 되게 신기하네.
맛있는데?
이 하얀 건 치즈야?
아니 아니.
사워크림?
아, 사워크림인데 원래 그냥 난 요거트 넣었어.
<laughs>
<laughs>
음.
음. 배드민턴 치러 왔습니다. 사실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지금 약간 배드민턴에 빠져있는 상태여서 그래도 치고 싶다. <laughs> 재미있게 치고 가겠습니다. 배드민턴 치고 내일까지 쉬지 뭐.